2021년 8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AI 데이에서 놀라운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더 이상 전기차 회사가 아니고 인공지능 AI 설계와 트레이닝 분야에 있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이 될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AI 프로세서인 D1 칩을 공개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를 트레이닝하는 슈퍼컴퓨터 도조를 개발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테슬라의 전기차에만 관심이 있었고 슈퍼컴퓨터에 대한 인식이나 인공지능 개발에 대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의 반응은 그다지 크지 않았었는데요. 불과 2년이 지난 지금 테슬라의 야심찬 계획은 2023년 챗GPT로 촉발된 인공지능 분야의 눈부신 발전과 시장의 관심으로 인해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 그동안 사용했던 엔비디아 칩을 버리고 자체 칩 개발에 나서 왔는데요. 테슬라는 지난 7월 도조 훈련용 컴퓨터 생산을 시작했고 지난달부터 가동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슈퍼컴퓨터 도조의 가동이 시작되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큰 비전을 알아본 것은 바로 미국의 투자은행 모건스탠리였습니다. 9월 11일 모건스탠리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주당 250달러에서 400달러로 무려 60%나 상향하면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테슬라가 도입하고 있는 슈퍼컴퓨터 도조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테슬라 비즈니스에 대한 전면적인 수정을 한 셈입니다. 모건스탠리는 도조 슈퍼컴퓨터가 테슬라 평가 가치에 무려 5천억 달러, 한화로 670조 원에 가까운 가치를 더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덕분에 테슬라의 주가는 이날 10%나 급등했는데요. 테슬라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것으로 알려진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 GPU 기반의 슈퍼컴퓨터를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7360개의 엔비디아 칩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엔비디아 칩은 워낙 비싼 데다가 원할 때 충분한 물량을 구하기도 어렵고 테슬라가 구현하고자 하는 특정 기술에 최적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떤 기업이든 사용할 수 있도록 범용으로 개발된 칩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테슬라는 직접 설계한 D1 칩을 사용해서 도조라는 슈퍼컴퓨터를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D1 칩은 50만 개의 노드, 즉 네트워크로 연결된 기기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고요. 초당 36테라바이트 속도로 데이터를 처리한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처리 속도인데요. 도조는 D1 칩 3000개를 조합해서 가동하는 슈퍼컴퓨터입니다. 그리고 많은 칩들을 동시에 연결하다 보면 데이터를 전송하는데 병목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테슬라는 interconnect라는 기술을 개발해서 개별 칩 간에 소요되는 지연 시간을 줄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슈퍼컴퓨터의 핵심 칩의 성능을 개선시킨 주요 핵심 기술인 것입니다. 칩과 소프트웨어 기술을 결합해서 도조 슈퍼컴퓨터는 초당 100경 번의 연산이 가능한 1.1 exaflops급 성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강력한 슈퍼컴퓨터 5대 중 하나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1 exaflops는 애플의 맥 프로 12코어 약 28만 대를 합친 수준의 기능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테슬라가 도조를 개발하는 이유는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 구현 때문입니다. 구글의 웨이모 등 다른 자율주행 자동차 회사는 거리를 측정하는 라이다 시스템을 통해서 주변 사물 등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다는 워낙 비싼 데다가 도로를 주행할 때 안개나 먼지가 있을 경우에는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그래서 라이다를 버리고 자동차 곳곳에 설치된 카메라 센서를 통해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면서 차량에 탑재된 인공지능 컴퓨터가 주행 방향을 결정하도록 하는 엣지 컴퓨터 방식을 채택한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사람이 눈으로 사물을 보고 인지하면서 뇌가 판단하는 방식과 아주 유사한 방식인데요. 인간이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을 인공지능이 그대로 따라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세계 곳곳에 도로 위를 달리는 테슬라 자동차가 카메라로 주변 물체와의 거리와 가속도를 측정해서 테슬라 본사로 데이터를 보내면 도조 슈퍼컴퓨터가 운행 기록과 카메라 영상을 참조해서 주행 패턴을 학습하게 됩니다. 도조 슈퍼컴퓨터는 이렇게 해서 모인 데이터를 이용해서 자율주행 기술의 필수적인 neural 신경망 네트워크 훈련을 통해서 별도로 성능을 최적화한 슈퍼컴퓨터인 셈입니다. 도조 슈퍼컴퓨터가 학습을 통해 개발한 소프트웨어 FSD를 OTA 업데이트를 통해서 각각의 차량에 전송하면 기존 테슬라 차량도 신형 자율주행차로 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테슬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가 자율주행 전기차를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머스크의 비전이 실현될 시기에 가까이 다가온 것으로 평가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 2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7월에 도조 훈련용 컴퓨터 생산을 시작하면서 자율주행을 구동하는 신경망 훈련을 가속화하면 동시에 비용 절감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도조 슈퍼컴퓨터의 최종 개발을 위해서 내년까지 10억 달러, 한화로 1조 3천억 원 이상을 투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난해 전체 칩 연구 개발에 70억 달러를 썼는데요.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 테슬라가 단일 제품에 10억 달러를 투입하는 것은 엔비디아와 비교해 볼 때 상당히 과감한 투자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과감한 투자가 테슬라의 가치를 무려 5천억 달러, 한화로 670조 원 가까이 늘릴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테슬라 도조 컴퓨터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면 25개의 D1 칩으로 구성된 훈련 타일이 거대하게 연결된 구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 도조 슈퍼컴퓨터를 개발한 후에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를 라이선스화해서 다른 자동차 기업들에게 판매한다는 전략인데요. 개인에게 FSD를 판매하는 B2C와 기업에게 판매하는 B2B 비즈니스를 동시에 실현함으로써 엔비디아와 함께 인공지능 AI 시대를 이끌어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이 슈퍼컴퓨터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입니다. 도조 슈퍼컴퓨터가 개발되고 수많은 학습을 통해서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양산하게 된다면 생성형 AI를 개발하고자 하는 업체에 이를 판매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테슬라가 소프트웨어 회사로 탈바꿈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러한 슈퍼컴퓨터의 무한한 확장성에 주목하면서 테슬라를 엔비디아와 함께 AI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유일한 회사로 꼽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에서 자동차 산업 분석을 전문으로 하는 모건 스탠리의 애널리스트 아남 조나스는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도조가 자동차 판매를 훨씬 웃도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것이고, 도조가 테슬라의 자율주행 로보택시 도입을 가속화하고 이를 통해 향후 자율주행 관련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판매로 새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테슬라가 자체 개발한 AI 반도체 D1 칩의 혁신에 놀라면서 D1 칩을 3,000개가량이나 탑재한 슈퍼컴퓨터 도조를 바로 자율주행 산업의 게임 체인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덕분에 지난 9월 11일 테슬라 주가는 10%나 급등했습니다. 시가총액 8천억 달러, 한화로 1,000조 원에 달하는 기업의 기업 가치가 하루 만에 100조 원이나 오른 셈입니다.
모건 스탠리를 비롯한 월스트리트의 투자 기관들은 계속해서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인공지능 슈퍼컴퓨터 도조가 지난 7월에 본격 가동을 시작했지만 그동안 자세한 정보가 알려지지 않았었는데요. 이번에 모건 스탠리의 100페이지에 달하는 분석 보고서가 배포되면서 도조의 구체적인 성능과 가치가 널리 알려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이 채널의 많은 영상을 통해서 도조 슈퍼컴퓨터의 성능과 확장성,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다 파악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월스트리트의 대형 투자사인 모건 스탠리가 무려 100쪽에 달하는 분석 보고서를 내면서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대폭 상향하자 이제야 미국 기관과 개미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것은 좀 늦은 감이 있기도 하지만 테슬라의 미래 가치를 생각할 때는 또 적절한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도조는 일본 유도 가라데에서 도장을 부르는 발음을 그대로 따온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슈퍼컴퓨터에 도조라는 이름을 왜 붙였는지 밝히지는 않았는데요. 일론 머스크 스스로 일본 문화와 애니메이션의 광팬이라고 밝힐 정도로 일본에 관심이 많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자율주행 트레이닝을 하는 장소라는 뜻에서 슈퍼컴퓨터에 일본 유도 가라데의 도장이란 단어를 가져왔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조 슈퍼컴퓨터의 핵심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가 자체 설계한 AI 반도체 D1 칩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AI 학습과 구동에 특화된 반도체로 자율주행의 성능과 효율을 극도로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면서 엔비디아 칩을 넘어서는 성능을 보여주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반도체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슈퍼컴퓨터 도조는 테슬라 자율주행 AI의 두뇌 역할을 맡는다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크 업계에서는 이 도조 슈퍼컴퓨터가 자율주행과 모빌리티, AI 산업 구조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는 극찬을 비롯해서 과대 포장된 슈퍼컴퓨터라는 비판도 동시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 테슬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 성능이 현실에서 보여지고 이를 기반으로 한 로보택시 서비스가 출시되면 테슬라 FSD의 진정한 가치를 전 세계가 평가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슈퍼컴퓨터 도조 개발은 과거로 거슬러 가보면 2020년 테슬라가 AI 반도체 D1 칩을 만들기로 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 AI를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에 의존하고 있었는데요. 비싼 GPU 가격과 떨어지는 전력 효율, 엔비디아에 쏠린 공급망 등을 우려해서 자체적으로 반도체를 설계하기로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엔비디아, AMD, 애플, 삼성전자에서 평균 경력 20년에 달하는 핵심 엔지니어 12명을 데려와서 반도체 설계팀을 꾸렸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설계를 마친 D1 칩은 올해 대만 TSMC를 통해서 5만 개가량 생산되었습니다.
현재 도조에는 D1 칩 3,000개 이상이 투입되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입수한 테슬라의 내부 평가 자료에 따르면 도조는 기존 엔비디아 GPU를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 AI보다 최대 30배 이상 빠르고 AI 훈련은 4분의 1 수준으로 기간을 줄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부피가 작아서 서버에 필요한 물리적 공간을 기존의 5분의 1 수준까지 줄였는데요. 생산 운영 비용은 GPU 대비 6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테슬라는 도조의 1달러당 성능이 엔비디아 최신 GPU의 약 4배라고 분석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혁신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차량 데이터는 통신을 통해서 도조 슈퍼컴퓨터로 전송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도조 슈퍼컴퓨터는 이 도로주행 데이터를 학습해서 자율주행 데이터를 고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도조 슈퍼컴퓨터는 테슬라 자율주행 두뇌가 훈련하는 말 그대로 도장인 셈입니다. 이미 4억 8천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주행 데이터가 입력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에서 다른 자동차 회사 기술을 압도하는 인프라가 이제 완전히 구축된 것입니다. 테슬라는 추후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구독 방식으로 다른 자동차 회사에 팔거나 도조 자체를 클라우드 방식으로 다른 회사에 서비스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AI 반도체와 슈퍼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가치가 무려 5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테크 업계에서는 도조 슈퍼컴퓨터에 대한 평가가 지나치게 과대평가되었다는 비판도 있는데요. 시장조사기관 가트너를 비롯한 테크 전문 매체 일부는 도조의 성능은 완전한 슈퍼컴퓨터가 아니다. 완전 자율주행 분야에만 특화됐을 뿐이고 고도의 AI 훈련을 하기에는 아직 부족하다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GPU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자율주행과 AI 슈퍼컴퓨터 시장 전체를 단숨에 바꾸기에는 갈 길이 아직 멀다는 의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 7월에 올해 도조에 10억 달러 이상 투자하겠다고 밝히면서 먼 미래를 내다본 베팅이지만 잠재적으로 수백조 가치가 있는 할만한 베팅이라고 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이미 테슬라의 가능성에 베팅을 하기 시작했다고 보여집니다.